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지금 정확히 갈릴리 호수를 건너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말씀처럼 광풍이 불었습니다. 배가 전복되고 침몰의 위기까지 간 것이죠. 그런데 주님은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세요. 제자들만 파도 속에서 침몰 혹은 배가 전복되지 않도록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제자들이 그렇게 애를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만 방치해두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에서도 이 갈릴리 바다가 갑자기 바람이 부는 이유를 설명을 해두었는데, 이 갑자기 부는 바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고물에서 주무시는 주님과 파도 속에서도 침몰되지 않고 전복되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대비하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이 뭐냐? 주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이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살펴봐야 되겠는데, 중요한 것은 36절입니다. 36절에 보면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이 말씀을 유념해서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갈릴리에서 이 제자들은 잔뼈가 굵었죠? 어부들입니다. 주님이 이 갈릴리에서 자라지 않고 주님은 이 직업이 목수셨기 때문에 이 갈릴리에 대해서는 잘 모르십니다. 그런데 이 갈릴리에서 잔뼈가 굵은 이 제자들은 주님이 인도하시는 배를 탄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그대로 주님을 모시고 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을 모셨습니다. 주님이 그동안 육지에서는 인도하셨습니다. 육지에서는 말씀을 주도하셨고 또 병자들을 고치시고 돌보시는 것도 다 누구 몫이었느냐? 주님의 몫이었습니다. 또 주님의 능력과 지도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제자들은 그걸 옆에서 지켜보기만 하고 또 제자들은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주님을 보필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바다의 상황에서는 완전히 다르죠. 왜? 바다는 주님보다 우리가 더 잘 아니까.
갈릴리 어부들 아닙니까? 갈릴리에서는 자신들이 전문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배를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죠. 주님의 허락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주무시고 있는데 그대로 모시고 갔다라고 하는 말이 가지고 우리에게 주는 뉘앙스와 메시지가 그래서 담겨 있는 겁니다. 이 정도 일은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이런 상황에서 주님은 할 일이 뭐 없다. 우리가 이 정도는 한다. 여러분, 여기까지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때로는 제자들이 지금 생각한 것처럼 이렇게 생각할 때가 없느냐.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을 제쳐놓고 우리 힘으로 무슨 일인가를 하려고 나설 때는 없었는가라는 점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도 주님을 그냥 주무시게 놔두고 우리가 모시고 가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이게 오늘 제자들의 실패의 원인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셔야 됩니다. 이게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오늘 그대로 모시고 가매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우리가 배우는 교훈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그대로 모시고 갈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에게 서로 있다고 하더라도, 전문가적인 지식이 있고 경험이 많고 연륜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주님을 그대로 모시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에 올라야 합니다. 그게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신앙의 태도. 모든 주도권을 주님께 드려야 된다. 앞서서 주님이 인도하셔야 된다. 키를 잡으신 주님이 인도하시는 배에 여러분들이 올라야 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왜? 시편 121편 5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해 보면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상치 못하고 밤에 달이 해치 못하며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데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121편의 이 말씀에 보면 누가 나를 지키느냐? 낮에 해가 밤에 달이 나를 해치 못하고 상치 못하는 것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그 지키시는 주님이 인도하시는 배에 올라야 된다는 거죠.
그게 가장 쉬운 일입니다. 여러분, 제가 늘 우스갯소리처럼 말씀드리는 것이 어르신들 식사하실 때 한 숟갈 드시고 두 번째 숟갈 에이 그만 먹지 이러지 마세요. 나이가 들어가시면 들어가실수록 야, 목사가 그러던데 한 숟갈 먹고 나 숟가락 놓으려고 할 때 한 숟가락 더 먹으라고 하더라. 한 숟갈 더 드십시오. 연세가 드시면 살 뺄 생각하지 마십시오. 연세가 드셔서 살 뺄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60이 넘으신 분들은 살 뺄 생각을 하지 마시고 두 숟갈 먹을 사람 세 숟갈 먹고 네 숟갈 먹을 사람 다섯 숟갈 먹어야 된다고 목사가 얘기하더라. 그걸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숨이 안 쉬어질 때는 한 번 쉴 숨을 두 번 쉬면 됩니다. 그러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장수할 수 있습니다. 가끔 제가 장례가 나서 까만색 넥타이를 메고 나가면서 아, 나 오늘 장례식이 있다 뭐 이러면 우리 집사람이 뭐 때문에 돌아가셨대요? 꼭 묻습니다. 그러면 숨 안 쉬고 돌아가셨댄다. 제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숨 안 쉬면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그러니까 숨 쉬시라는 거예요. 숨 안 쉬실 때 한 번, 안 쉬실 때 한 번만 더 쉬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그 쉬운 숨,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야, 운동 뭐 하냐? 그러면 아, 나 요즘에 운동하는 게 없고 숨쉬기 운동한다. 이 운동이 가장 중요한 운동이에요. 이거 못하면 돌아가는 거예요. 숨쉬기 운동 제일 중요한 건데 그걸 하찮게 생각해요. 아, 나는 지금 숨쉬기 운동한다. 걷는 거, 숨 쉬는 거 저는 생각합니다. 이 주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시편 94편 18절의 말씀에 보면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 말할 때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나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주의 인자하심이 여러분의 발을 붙잡아 주셔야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미끄러지지 마세요. 그리고 또 사도행전 17장 25절의 말씀에 보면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랬어요. 만물에게 호흡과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밥을 먹되 소화가 잘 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가장 쉬운 일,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마시고 항상 우리 신앙인들은 이렇게 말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 일도 맡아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이 그대로 모시고 가려고 하지 마시고 키를 잡고 노를 젓는 주님이 계신 그 배에 여러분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 호수를 건너고 있는 배에 올라야 합니다. 우리의 강함을 자랑하지 마시고 우리의 약함을 솔직히 고백하는 것을 좋아하는 우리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질서입니다. 이 질서를 회파하고 내가 한번 해보겠다고 나서는 것이 그게 무질서입니다. 우리 신앙 안에서의 질서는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이 주시는 대로, 이게 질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 질서를 잘 지키는 신앙인이 되셔야 되는데, 바울 사도가 저는 이 신앙 질서를 잘 지켰다고 봅니다. 그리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약할 때 강함이라. 내가 약할 때 강함이라고 했을 때 그 강함이 무슨 강함이에요? 우리 주님이 주시는 강함이죠. 주님이 인도해 주시니까 내가 강해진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도우심 없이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것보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지키시는 복을 누리시고 낮에 해가 밤의 달이 해치 못하고 상치 못하며 여러분의 출입을 영원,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아래, 인도함 아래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오늘 풍랑 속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주님이 제자들이 애쓰고 있는 그 상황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 너희들이 경험이 있다고 웃기지 마라. 주님이 인도하는 배에 올라야 된다 라고 하는 이 교훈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신앙의 태도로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